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늘은 6월 25일인가요? 6월 25일. 자, 수요일 아침이고요. 자, 오늘은 하우스 안쪽에서 이쪽 편에 렉선바노에 사각 화분에 쭉 진열되어 있는 아가들, 쪼르륵 쪼르륵 있는 아가들, 줄은 못 맞췄어요. <laughs> 줄은 못 맞춰 있고 살짝씩 삐뚤어져 있긴 한데, 이 아이들 눈 맞춤하고 출근할까 합니다. 지금 시간은 6시가 조금 넘었는데 시계가 지금 재부팅이 되고 있어가지고 시간이 안 나오네요. 자, 오늘은 여기 아이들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또 저희 동네는 또 비가 옵니다. 비가 오는데 비가림 아직 안 해줬어요. 비가림 안 해주고 밖에 아이들 또 비 맞고 있습니다. 저렇게 하우스 안쪽은 비를 안 맞고 하우스 밖에 쪽하고 저쪽에 이제 가해 쪽에는 비를 좀 맞고 있어요. 그냥 놔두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그냥 놔둡니다, 저는. 자, 요렇게 요 꼬맹이들 앞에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야, 얘 좀 보세요. 얘. 얘가 일본 백봉이에요. 일본 백봉. 아이고, 저기 밑에, 저기 밑에 하엽이 하나, 한 장 있네요. 자, 일본 백봉 이렇게 여기 맨 밑에서 궁뎅이에서 아가 하나 이렇게 내어주면서 일본 백봉 너무 작아졌어요. 얘가 너무 작아졌는데 이렇게 콩분에서도 잘 커주고 있는 일본 백봉 보여드리고요. 얘는 스파이시 로즈라는 아이예요. 스파이시 로즈가 이렇게 맑은 물든 보여주는데 이 아이도 물들이 좀 빠지기는 했어요. 그래도 지금 현재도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얘는 풍등이라는 아이고, 얘는 잼스톤인데 요 잼스톤이 너무 작아졌어요. 요 아이가 너무 작아져서 저쪽에 있는 요거보다 조금 큰 아이를 데려왔는데 쟤도 지금 막 작아지고 있어요. 다 젖어가지고. 근데 쟤는 더 까망까망하네요. 잼스톤이. 얘하고도 틀린 모습이네. 자, 그리고 얘는 볼라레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얘는 <clears throat> 핑크페이스 이름표 써준다는 게 요 작은 거에다 이름표 써주기도 그렇고, 얘는 자구 분리해갖고 제가 따로 심어줬던 아가예요. 핑크페이스 아가 잘 크고 있고요. 얘는 오렌지 콜라라는 아이, 오렌지 콜라도 이렇게 있고, 얘는 서시예요. 서시라는 아이도 요 콩분 아이들 쭈르륵 논 아이들인데 너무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서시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고, 얘는 레드탄이에요. 레드탄이고, 사이클론이라는 아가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얘는 석연화 입구아가에서부터 이렇게 크고 있는 아가인데 <laughs> 화분이 작아요. 얘도 이렇게 약간 요 꼬맹이들보다 약간 농분인데 그래도 잘 커주고 있어요. 클라바타도 이렇게 클라바타도 완전히 진한 자주빛 물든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저의 첫 번째 사과꽃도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그리고 얘는 키르히네아 요 아이도 몇 년차 된 아가인데 이렇게 작아졌지만 그래도 콩분에서 귀염귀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뒤에 요 아이는 홍시라는 아이예요. 홍시. 아이고, 여기 밑에 아갈까요? 꽃일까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홍시가 빨갛게 익었고요. 자, 이 아이는 해맑음 젤리라는 아가. 해맑음 젤리도 잘 크고 있고, 요 블루아이도 이렇게 아가들 좀 내어주는 거 보세요. 블루아이. 예, 여기랑 <laughs> 아가들 내어주고 있습니다. 블루아이라는 아이고요. 얘는 버니라는 아이, 버니도 빨갛게 이렇게 지금 현재 모습은 이런 모습이고요. 아카이선. 얘는 잎장이 조금 환엽이어가지고 밥주걱처럼 이렇게 오므려주고 있는 모습 자체가 예뻐요. 아카이선. 아카이선 글래머하고 또 틀린 모습이더라고요. 얘는. 얘는 아카이선이고요. 얘 좀 보세요. 얘 어떻게 하면 좋죠? <laughs> 얘가 에코멜리를 자구 분리해갖고 심어놨던 아가인데, 아이, 꽃대가 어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이 몸보다 꽃대들이 더 커요. 더 커. 세상에. 에코멜리르 아가 분리해서 심어놨던 아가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얘는 오드리라는 아이인데, 오드리가 원래는 레드였었어요. 여기 아가 하나 이렇게 내어줘가지고 오드리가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오드리라는 아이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아가까지 잘 키워주고 있네요. 그리고 얘는 주피터. 주피터 이 꽃대 같죠? 요 옆에서 나오는 저기 잎장은 요거는 아무래도 꽃대 같아 보여요. 자, 주피터가 이렇게 크고 있고요. 크림 로즈라는 아이도 한 2년차 넘었을 거예요. 저희 옥상에 온 지. 23년 1월 15일. 2년차 넘게 제가 크림 로즈 요 아이 데리고 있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이렇게 핑크빛으로 백분도 뽀샤시 해가지고 이쁜 아가예요. 크림 로즈. 얘는 모하나라는 아이인데, 모하나라는 아이도 여기저기 <laughs> 아가 내밀고 있어갖고 요 작은 사각 화분에서도 할 일은 다 합니다. <laughs> 그리고 비경젤리라는 아이도 이렇게, 비경젤리도 많이 이뻐졌어요. 비경젤리도 이쁜 모습 해주고 있고, 얘는 모랄비라는 아이도 이렇게 이쁜 모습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얘 환엽 애플, 꽃대 다 이제 잘라서 말라서 뽑아주고 나서 지금 다시 이제 원위치로 이뻐지고 있습니다. 환엽 애플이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고요. 얘는 블랙 퀸이고요. 블랙 퀸도 이렇게 까망까망한 아이. 그리고 맑은 아이라는 아이, 이 아이 진짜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아직도 못 해주고 있네요. 손도 못 대고 있습니다. 제이드 스타 스페셜인데, 제이드 스타 스페셜이 보통 붉은빛으로 물이 드는데 저희 이 아이는 어떻게 이렇게 핑크빛을 보여주네요. 제이드 스타 스페셜이라는 아이가 이렇게 크고 있고요. 얘는 체리 섀도우, 체리 섀도우. 얘 정말 이뻐요. 세상에. 얘 좀 보세요. 얘. 잎장에 이렇게 각도, 뒤에 잎장에 각도 살짝 있으면서 물듦도 오묘하고 이쁜 아가예요. 지난번에 여기 영상 제가 담을 때 이 아이 아마 썸네일로 담았던 것 같아요. 체리 섀도우라는 아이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얘는 시그니처 금인데 금기가 어딘가에는 있겠죠? <laughs> 시그니처 금 이렇게 이 아이도 잎장들이 많이 똥똥해졌고 지금 현재 이렇게 크고 있고요. 피치민트는 요 자리에 있던 요 파이어 낸시아는 여기 이제 반근을 옮겨놨더니 얘는 더 이제 풍성해졌고요. 많이 컸어요. 그리고 이제 요 피치민트는 조금 이제 다져지고 있는 중이에요. 둘이 저기 자리 바꿈 해줬거든요. 피치민트하고 파이어 낸시아하고 이렇게 피치민트도 이쁜 모습 해주고 있고, 얘는 퍼플스톤이라는 아이, 퍼플스톤, 보랏빛 살짝, 살짝이 아니네, 짙으네. <laughs> 퍼플스톤이라는 아이가 이렇게 크고 있고요. 이 아이는 핑스리온이라는 아이, 핑스리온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핑스리온. 그리고 얘는 블랙 아이즈, 블랙 아이즈도 궁뎅이 아가들 이렇게 달아줬어요. 얘도 잘 크고 있습니다. 얘는 노을인데요. 노을도 이쪽에 아가 나오고 있죠. 하엽도 치고 있네. 자, 노을이라는 아이 이렇게 크고 있고요. 얘는 보니피카예요. 보니피카도 이렇게 귀엽게 사랑스럽게 있고, 이 아이는 러우금인데 이 아이 잎장들도 많이 통통해졌고, 러우금 이쁜 모습이죠. 이뻐요, 이뻐. 여기 소간지, 아이고 소간지 그 꼬맹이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아이고야 귀엽다. 소간지 잎장 라인도 이렇게 그려졌어요. 이쁘네요, 이뻐. 그리고 얘는 레드 랜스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 여름에도 이쁘고 겨울에도 이쁘고 봄에도 <laughs> 이뻐요. 레드 랜스라는 아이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레드 랜스. 스타마크 작년 가을에 화상 입었던 자국들이 이제 거의 이제 하엽으로 지면 될 것 같고 많이 이뻐졌어요. 스타마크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비바즈라는 아이도 이렇게 장미꽃 수형으로다가 <laughs> 장미꽃 수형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비바즈 이런 모습 자체가 저는 이쁘더라고요. 배반의 장미도 까망이 종류, 아유 이뻐요, 이뻐. 까망이는 까망이대로 이쁘고 빨간 아이들은 빨간 아이들대로 이쁘고, 자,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배반의 장미입니다. 아니지, 여러 가지 모습이 아니지. 얘는 보라 저기 그 까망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배반의 장미 뭐라는겨. 자, 배반의 장미도 이렇게 있고요. 얘는 후레뉴예요. 후레뉴가 이렇게 다 젖어가지고 잎장들이 많이 짤뚱해졌어요. 얘도 지금 현재 이렇게 물들어 있는 후레뉴, 아유 이쁘다. 얘도 막 길쭉길쭉했던 잎장들이었는데 지금 많이 다 젖었어요. 요 아이도 작년 가을에 왔던 것 같은데 봄이구나. 24년 4월 5일날. 1년 만에 이렇게 이뻐졌단 말이죠.
후레뉴가 이렇게 이쁩니다. 그리고 얘는 크림슨 힐인데요. 크림슨 힐 더 잎장들이 짤뚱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애초에 올 때부터 더 길쭉길쭉 했었어요. 지금도 많이 다져지긴 했는데 더 이뻐지겠죠 뭐. 이렇게 크림슨 힐도 보여드리고, 얘도 노을이에요. 저쪽에 있는 노을이 너무 이뻐서 2두짜리 제가 하나 들여가지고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나중에는 합식을 해줄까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 보라카이 여기 이렇게 분지를 해갖고 요쪽에 2두 됐고 요쪽 편에 아가들 엄청 키워주고 있어요. 보라카이도 이렇게 이쁜 모습 해주고 있고, 화이트 스노우예요. 화이트 스노우 저희 집의 목둥이들 이렇게 이렇게 이뻐요. 그리고 골드 젤리도 이렇게 있고, 얘는 초록 젤리라는 아이예요. 얘도 몸이 좀 삐뚤어졌죠? 얘도 콩분으로 좀 옮겨줘야 되겠다. 그리고 얘는 벤바디스고요. 벤바디스 얘도 1년차 넘었죠. 3월달이 1년이었을 거예요. 그렇게 저렇게 빨간 동이들 사다가, 빨간 포트 아이들 사다가 요 아이나 저기 키워나간데 벤바디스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콜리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가 슐란 스페셜이에요. 슐란 스페셜 2두짜리. 얘는 가격대가 안 떨어져요. 슐란 스페셜 이렇게 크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앙코르라는 아이인데 꽃대가 이제서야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자, 어큐라도 물듬이 많이 빠졌죠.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얘는 클라크라는 아이, 이 아이는 치히로, 치히로도 하엽 좀 많이 졌고요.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게 크고 있어요. 여기 창 아이들하고 이쪽 하우스 안쪽에 비 못 맞는 아이들, 이 아이들은 제가 어제 저녁에 조리개를 물 조금씩 줬어요. 요쪽 편은 이제 그저께 줬고, 여기 이제 하우스 안쪽 요쪽 편하고 여기 밑에 쪽 아이들하고는 어제 저녁에 제가 퇴근하고 와서 물 조금씩 조금씩 먹였어요. 요쪽에도 요쪽 선반도 마찬가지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많은 아이들 <laughs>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자, 어디로 갈까 카메라가. 아유, 후레뉴로 갈래요. 오늘은 또 후레뉴가 너무 이뻐 보이네요. 후레뉴하고 배반의 장미. 요렇게 투샷으로다가, 아유, 발음도 안 되고 오늘은 막 미치겠네 정말. <laughs> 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